아, 못 가, 못 가. 진짜 나 못 가겠어 이제.
왜 저질 체력이시네.
말이 나온 김에 이번 쉬는 시간 대화 주제는 펜타포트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가장 인상 깊었던 무대는 한로로님 무대가 제일 인상적이었어요.
대로로 대로로 대로로.
대로로 대로로. 특히 마지막 곡이 진짜 저는 음원으로 들었을 때는 그냥 괜찮다 정도였었는데 아, 이게 라이브로 들으니까 페스티벌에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마지막 곡이 뭐였었죠?
그 노래는
건넌 마을엔 연애를 구해줘요. 떨어지거든 평범히 묻어줘요. 부서졌던 기억들 우리 모르게 다시 조립돼요. 이곳에 이렇게 이곳에 이렇게 이곳에 이렇게 이곳에.